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이 영풍정밀을 매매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런 과연 묘수가 있는가, 그리고 공개매도 하면은 여러분 아다시피 양도소득세 22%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때에 양도소득세를 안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외 기타 이 돈이 굴러다닌다. 정말 이 영풍정밀을 보면은 이 돈이 지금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이 길바닥에. 자, 이 먼저 주워가는 사람이 그냥 공짜로 주워가는 사람이 정말 임자다. 이런 주제로 오늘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아연, 영풍정밀 이 그동안 많이 방송을 했으니까요. 바로 본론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먼저 영풍정밀을 말씀하기 전에 고려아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고려아연 그 공개 매수가가 이 83만 원이지 않습니까? 영풍 MPK 쪽에서는 뭐 최대 14% 정도 사주고, 그 다음에 이 고려아연 쪽에서는 18%를 83만 원에 양쪽 다 모두 사주죠. 그렇다면은 여기 이 공개 매수에 응하는 사람은 영풍정밀이 먼저 공매 기간이 끝나지 않습니까? 그럼 영풍정밀에 전량 공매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안분 비례대해서 남는 물량은 그 고려아연 쪽으로 또 뒤에 공매 신청을 하면, 결론은 지금 현 가격에 고려아연을 매수하는 사람들은 83만 원에 전량 다 공매 매도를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그 시장에서 여러분 그 주식 시세판 보시면은 어제 종가 기준으로 이 고려아연 약 78만 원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그 지금 현재 시점에서 장내에서 78만 원에 사가지고 83만 원에 몽땅 공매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발생된 소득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22%만 부담하면 되니까 주당 차익 5만 원에 대해서 뭐 한 약 한 10,000원 정도만 이 세금을 부담하고, 이렇게 나머지 4만 원은 주당 차익을 그냥 이거는 그냥 뭐 내 재산이 전 재산이 100억이 있다면 100억 다 질러가지고 그냥 공매 신청해버리면 그 엄청난 그냥 차익이 앉아서 리스크 100만 분의 1도 없죠. 왜냐면은 공매는 이미 돈이 예치되어 있는 거고, 이 대표가 뭐 배임 혐의로 구속이 되든 말든 또 서로 악수를 하고 화해를 하든 말든 공매는 그대로 불러놓은 가격대로 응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정말 이 돈이 그냥 땅바닥에 굴러다니는 거 그냥 주워가면 된다. 자, 그러면 83만 원에 공매하는데 시장 시세는 그러면 왜 이 78만 원일까요? 그것은 뭐 두말할 필요 없이 양도소득세 차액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큼이 반영된 거라고 보면 되겠죠. 왜냐하면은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공매 전에 이미 55만 원 정도 그 가격대였지 않습니까? 자, 83만 원의 그 개인만큼의 세금이 그만큼 차이가 있다. 자, 그렇다면 이 역으로 본다면 양도소득세를 안 낸다면은 그만큼 이 현재 이 시세, 장래 시세보다도 훨씬 더 그만큼의 가격 인상 효과가 있는 것이고, 그 양도소득세를 안 내는 방법이 있다면 그만큼 이 지금 이 현재가로 매수하는 것은 그만큼의 또 이 플러스 프리미엄을 덤으로 얻는 것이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공매가가 83만 원인데 그 현재 시세는 78만 원인데, 그렇다면은 영풍정밀은 지금 현재 공매가가 양쪽이 모두 다 3만 원이지 않습니까? 자, 전략 3만 원을 다 우리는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공매 매도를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영풍정밀은 지금 현재 시세가 오늘이 10월 8일이죠. 10월 8일 10시인데, 자, 그렇다면은 이 영풍정밀 이 시세는 공매가 3만 원을 훌쩍 넘어가지고 3만 5천 한 2, 300원에 지금 형성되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훨씬 더 그보다 높은 가격으로 그 영풍정밀이 올라갔죠. 자, 그것은 왜 그럴까요? 자, 그것은 세금을 다 공제하고도 영풍정밀의 실가치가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영풍정밀을 가져가는 사람이 고려아연을 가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가치가 실질적으로 지금 엄청나게 높다. 시중에 반영은 안 되고 있지만 엄청나게 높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가를 훨씬 넘어서 상회해서 지금 형성되고 있는 것이다. 여기서 세금을 또 절세할 수 있다면 그만큼 더 이익을 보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이 시점은, 이 방송을 보는 것은 정말 정말 바겐세일 프리미엄으로 정말 또 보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먼저 이 고려아연의 경영권 분쟁은 큰 그림을 좀 먼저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 양쪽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걷는 거 시청자 여러분들 이미 다 짐작을 하실 겁니다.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도요, 실질적으로 이 양쪽이 이번 그 분쟁으로 인해서 지불한 출혈 비용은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요, 이 분쟁이 없었다면은 지금 현재 고려아연 가격은 한 55만 원대고 이 영풍정밀 같은 경우에는 10,000원대 미만이었겠죠. 근데 지금 이것을 83만 원, 3만 원이 이렇게 그 현재까지 나온 가격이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것을 공매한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이 가격에는 이유 불문 다 공개 매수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약속대로. 그러면 이미 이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이미 지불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구한말에서 보는 것처럼 청나라의 도움을 받는 천나라의 도움을 받는 세력, 그 다음에 일본의 도움을 받는 세력, 얼마나 많은 비용을 청나라와 일본에 지불했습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고려아연과 그 영풍 같은 경우에도 MBK와 베인캐피탈 이미 들어왔죠? 공매 2.5% 신청했습니다. 자, 그럼 이미 발을 담근 겁니다. 자, 이 양쪽의 그 소위 말하는 백기사, 이 백기사 우호군 또는 그 연합 세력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또 눈에 보이지 않는 비용을 지불했을지는 아마 보지 않아도 불을 보듯 뻔하고, 이미 또 양쪽에서 금융기관으로부터 차입하면서 들어가는 이자 비용까지 감당한다면 뭐 엄청난 그 이미 그 출혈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미 어느 쪽도 이 물러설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너무 출혈이 크잖아요. 거기다가 또 그것만 있는 게 아니겠죠. 왜냐하면은 야, 그 뻔한 스토리에서 질 것 같으면 너가 하지 말아야지, 그 정도도 못하고 같이 맞대응을 해서 싸웠느냐 라는 지는 쪽에는 이 시선이 곱지 않은 시선이 있겠죠. 소위 말해서 자기 돈 손해보고 자기 바보 되는 겁니다. 그것은 향후 그 사업에 있어서도 파트너들에게도 거래처들에게도 엄청난 이 모멸감을 주는, 개인적으로도 그건 평생에서 그 모멸감이지 않겠습니까? 정말 얼마나 바봅니까? 질 것 같으면 하지 말아야죠. 이 해가지고 엄청난 비용을 지불하고 져버리면, KO 돼버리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양쪽은 이미 이 루비콘 강을 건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건 왜 이 큰 그림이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어느 한쪽이 KO 될 때까지 계속 갈 수밖에 없다면 역시 계속 공매가는 인상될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큰 그림의 차원을 봐야 되는 것이고, 우리 회원님들 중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이 가격에 지금 현재 35,000원대 영풍정밀 매수해도 되느냐라는 질문을 하는 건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 이 35,000원 같은 경우에는요, 왜 지금 현재 이 가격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느냐면은요, 지금 현재 그 MBK가 우리 알고 있는 대로 이 영풍정밀의 공매 매수 기간이 먼저 끝나고 그 전량 매수해 주지 않습니까? 이 공매 신청하는 물량에 대해서는요. 그렇지만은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그 총발행 주식이 25%만 매수를 해주는 거죠. 유통 물량이 지금 43% 남아 있는데 일부 물량은 안분 비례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서로가 공매 기간, 공매 금액이 같은데 MBK가 먼저 끝나고 전량을 매수해주면 사람들이 어디에다 공매 신청하겠어요? 당연히 그 저번에 방송에 말씀드린 것처럼 MBK 쪽으로 압도적으로 쏠리겠죠. MBK 쪽으로 압도적으로 쏠릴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영풍정밀 경영권 그냥 MBK로 바로 넘어가면 그거로 그냥 게임 끝나버리는 겁니다. 영풍정밀 잃는 쪽이 고려아연 잃는 것이고 영풍정을 얻는 쪽이 고려아연을 얻는 거거든요. 그러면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고려아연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 몇 조의 지금 돈이, 심지어는 시중에 뭐 지금 7조니 6조니 그런 그 진단이 나오고 있죠. 그만한 돈이 지금 고려아연 경영권 분쟁을 위해서 방어를 위해서 투자되고 있는데, 거기서 1, 2천억 더 올리면은 영풍정밀 방어하는데, 영풍정밀 방어하는 쪽이 이기는 쪽인데, 그러면 1, 2천억 그 영풍정밀 공개 매수가 인상한다고 본다면 그 영풍정밀의 그 가치가 얼마나 될 것인가, 그 너무나도 불을 보듯 뻔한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이런 그 반문을 하시는 분도, 시청자분도 계실 것 같아요. 아니, 그렇게 영풍정밀이 좋다면 주가는 그 뭔데 이 지금 35,000원이고 이렇게 형성되는데, 이 여국성 TV에서 말하는 대로 지금 10만원대 올라갔어야 되지 않느냐, 10만원 실가치가 넘는다면서 그럼 10만원 반영돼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반문을 하시는 시청자님도 계시겠지만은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시장이 지금 반응하는 걸 보면요, 그래서 제가 이 물반 고기반이라는 표현을 쓰고 돈을 그냥 길에서 줍는다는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은요, 여태까지 이 과정을 보시면 최초의 공매가 영풍정밀 2만원 나왔을 때 주가 여러분들 다 보셨죠? 21,000원 이하에서 계속 형성되고 있지 않습니까? 뻔하게 인상될 거를 제가 그 다음 수준이라고 그 지난 방송들에서 계속 얘기했지 않습니까? 자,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계속 2만원대는 2만원 그 언저리 21,000원에서 있었다. 그 다음에 25,000원 올리니까 어떻던가요? 또 25,000원 언저리에서 계속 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3만원 올리니까 어떻던가요? 또 지금 3만원 계속 언저리에서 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태까지는 그 언저리에서 놀았는데 지금은 또 한 가지 여기서 포인트 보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3만 원인데 지금은 3만 5천 원 시세가 훌쩍 뛰어넘었잖아요. 2만 원일 때 2만 1천 원, 2만 5천 원일 때 2만 6, 7천 원, 최고 가격이 그렇게 갔었거든요. 조금밖에는 그 가격을 못 벗어났는데 지금은 3만 원인데 3만 5천 원을 훌쩍 넘어버렸잖아요. 어제는 더 넘어버렸고. 그거 왜 그럴까요? 제가 그랬잖아요. 실가치가 영풍정밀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앞으로 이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벌어질 수밖에 없고, 그것은 결국은 시장에 하나둘 이 투자자들이 인식을 해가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맥락에서 보셔야 된다면, 자, 다음 수순 이 고려아연, 뭐 이 고려아연 <laughs> 뭐 어떤 하더라도 지금 고려아연을 포기하지 않는다고 가정하는 한 이 고려아연 최 회장이 영풍정밀의 공개 매수가를 이대로 둘 리가 없다는 것은 너무나도 불을 보듯 명확한 일이죠. 자, 그럼 다음 공개 매수가 얼마일까요? 자, 3만 원인데 3만 3천 원을 인상할까요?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요, 이미 시장에 투자자들은 영풍정밀의 가치를 서서히 알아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더욱이 포인트로 보셔야 될 점은 뭐냐면은 MBK가 먼저 끝나고 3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고려아연 측에서는 그 25%만 매수해 주잖아요. 그 물량이 안분비례를 하는데 거기다 3만 3천 원을 하면은 거기에다 응할 사람이 과연 많겠느냐는 거죠. 당연히 MBK 쪽으로도 상당 지분이 휩쓸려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쪽에서 먼저 끝나기 때문에 공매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얘기죠. 영풍정밀 잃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현재 수량 25%를 해가지고는 33,000원으로 하지는 않을 것이다. 즉 25%의 물량을 고수하는 한 35,000원 내지는 어쩌면 그거보다 훨씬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파격적인 가격을 내놓을 가능성도 많다. 그런 점을 보셔야 된다. 자, 그렇다면은 고려아연 측도 이 25%의 물량이 아니라 남은 유통 물량 전량 43%를 다 이렇게 매수 MBK처럼 한다고 나오지는 않을까. 그렇다면 33,000원 정도만 해줘도 괜찮은 거죠. 자, 그런 가능성은 없을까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저는 그 가능성은 좀 작다고 봅니다. 왜냐면요, 이미 그 고려아연 측은 그 35%의 영풍정밀 물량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다가 43%를 하면은 거의 80% 유통 물량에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본다면 너무 과도한 물량을 비싼 금액에 다 매수하는 것은 좀 그럴 필요가 없다. 또 영풍정밀을 따돌리기에는 그 똑같은 수량을 매수해서 조그만 금액 차이보다는 금액을 확 높여가지고 수량을 조금 줄이더라도 확 높이는 전략이 조금 더 유리할 것이다. 그렇게 본다면 이 영풍정밀의 다음 수는, 고려아연 측의 다음 수는 35,000원 내지는 그 이상으로 가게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이제 결론 핵심 주제입니다. 오늘의 결론 핵심 주제인데, 자, 그렇다면은 이 차액, 우리 팀 같은 경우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21,000원에 이 영풍정밀을 제가 목숨 걸고 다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렇다면 기존 주주들은 10,000원 이하일 거고 우리 팀 같은 경우는 21,000원입니다. 자, 그러면 벌써 지금 35,000원이고 다음 수가 또 나오면 더 올라갈 텐데, 자, 그렇게 보면 양도 차액이 많이 발생됐고 거기에 대해서 양도소득세 22%를 물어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볼 때에 양도소득세를 피할 수 있는 아주 절묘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장내에서 매매하는 거는 양도소득세를 안 물죠. 따라서 우리 팀 같은 경우에는요, 어제 이 34,000원에서 전량 매도해서 21,000원에 우리가 매수했으니까 약 한 61% 이상 수익이 되는 거죠. 그럼 일단 수익을 실현하고 그 가격대에서 다시 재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미 그 차익 난 부분들은 장내에서 매도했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없고요. 우리 팀의 평균 단가는 다시 34,000원으로 이렇게 재매수를 했으니까 지금 차익에서 설령 35,000원에 우리가 만약에 공개 매도를 인상됐을 때 공개 매도에 만약에 응한다고 하더라도 리스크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35,000원에 공개 매도가인데 34,000원에 우리가 재매수를 했기 때문에 35,000원에 만약에 공개 매도해도 양도소득세를 낼 일이 없지 않습니까? 매수 단가가 34,000원으로 소득이 발생이 없기 때문에요. 이미 앞에 발생한 거는 장내 매도로 정리가 된 부분이고요. 자, 그렇다면은 정말 이런 것은 간단한 거지만 이 보유자들이 쉽게, 이 간단하지만 쉽게 생각할 수 없었던, 놓치기 쉬웠던 그런 이 핵심적인 소위 말해서 이 악기바리와 같은 그러한 묘수였다. 그렇게 본다면 이렇게 이제 그 갈 때마다 이 차익이 생길 때마다 이렇게 그 부분 부분 이 매도 전략을 취하는 것이 좋을 텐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시도 때도 없이 아무 때나 과연 이 매도 전략을 취하는 것이 가능할 것인가? 그거는 저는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을 확률이 더 높다고 봅니다. 자, 이런 아주 이 그 리스크 없이 인생 역전의 기회의 종목들을요, 잘못 어떻게 단타 매매를 하다가는요, 그 종목 그 순간 놓쳐버립니다. 재매수 다시 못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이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정말 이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떤 어제와 같은 포인트, 이런 전 포인트에서 안전하게 이 소위 말해서 이 길가이를 해야 된다. 자, 제가 지금까지 오늘 이 영풍정밀에 대해서 이렇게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부분하고 이렇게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또 지금 말씀드리지 않은 그러한 여러 가지 매매 전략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있을 것이고, 자, 그러한 부분들은 또 진행해 가면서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다만 제가 이 방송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저희가 팀이 영풍정밀 같은 경우에는 21,000원에 매수를 했고, 그것은 그냥 단순 21,000원 추천이 아니라 뭐 목숨 걸고 매수를 해라, 그 다음에 뭐 대출을 받아서라도 매수를 해라 라고 수십 번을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이 회원님들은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이 제가 유튜브를 올리는 시점은요, 좀 유료 회원님들하고는 똑같이 올릴 수도 없고 또 그 시차도 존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한 25,000원경에 이 영풍정밀 방송을 제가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25,000원이라 하더라도 벌써 이 35,000원이면 한 뭐 제가 퍼센테이지 뭐 두드려 보질 않았습니다만 한 40% 가까이 되겠죠, 수익률이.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이 그때 제가 추천할 때 뭐 손해볼 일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이제 손해볼 일 없고, 자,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투자하는 분 기준으로 한다면 이 방송을 보고 예를 들어서 뭐 5%의 도움만 받았다고 하더라도 뭐 50만 원 월 회비는 되는 거겠죠. 그렇게 본다면 뭐 5%의 도움만 받겠느냐, 그리고 1,000만 원 투자만 하시겠느냐 본다면 회원 가입하시는 것이 압도적으로 아마 유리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이게 영풍정밀이 아무리 좋다고 이 10만 원, 20만 원 간다고 확신을 해도요, 조금 주가가 조정기를 보이고 또 어떤 중간중간에 이게 꽃길만 걷겠어요? 당연히 어떤 종목도 꽃길만을 걷지는 않습니다. 중간중간이 만들어낸 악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큰 작전 세력들이 또 달라들어서 개미 물량 뺏기 위해서 이상한 기사도 내고 합니다. 자, 그런 것들 순간순간 대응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물량을 놓치고 정말 이 물반 고기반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 따라서 요 밑에 그 자막 나오지 않습니까? 회원 월 회비 50만 원이니까요. 월 회비 한 50만 원 가입고 뭐 이렇게 위약금도 없고 바로 이렇게 탈퇴 시에는요, 일수 계산해서 남은 한 달 부분에 대해서도 다 이렇게 환불을 해드리니까요. 이렇게 회원 부담 없이 가입하시고, 영풍정밀에서 정말 이런 기회, 이 주식시장에서 저도 주식 한 40년 가까이 했거든요. 하면서 이런 기회 흔치 않았습니다. 거의 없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런 기회, 이 돈이 굴러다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풍정밀에서 모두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